귀여운 USB들이 한가득. 샌디스크, 짱구, 춘식이 USB를 리뷰하고 활용 꿀팁까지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귀여운 샌디스크 USB. 넉넉한 256GB 용량의 C타입까지 지원하는 똑똑한 아이템이에요. 27,500원으로 편리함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깜찍한 짱구 피규어 USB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72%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기회. 16GB 용량으로 실용성까지 갖췄답니다. 3위입니다. 깜찍한 춘식이 USB로 저장 공간을 채워봐. 10% 할인된 가격으로 귀여움을 득템할 기회. 소장 가치 높은 카카오 굿즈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디자인의 샌디스크 USB 10개. 넉넉한 16GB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로즈골드 USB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128GB 넉넉한 용량에 13,600원의 행복. 사랑스러운